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낫미입니다. 와, 이렇게 에프씨 이십육으로 찾아뵙게 되었는데 에프씨 이십육의 제 첫 전술, 자작 전술이고요, 여러분들. 어, 이 전술로 저는 지금 현재 디비전 오 이렇게 달리고 있고요. 더 해야 되는데 일단 디비전 오, 어, 찍은 기념으로 일단 전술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전술 소개 후에 제가 이 게임 지금 에프씨 이십육 어떻게 수비해야 되는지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을 꼭 다 봐주시길 바랍니다. 일단 전술 소개 들어가자면 일단 포메이션은 사이일삼입니다. 사이일삼. 자, 포메이션 사이일삼이고, 자, 빌드업 스타일은 밸런스, 그리고 수비 라인은 밸런스 육십. 자, 라인 높이를 육십으로 맞춰주시고, 자, 선수 역할을 가보시면, 자, 일단은 스트라이커는 어드밴스 포워드의 지원, 그리고 여기 오른쪽과 왼쪽 둘 다 인사이드 포워드의 로밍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공미 섀도우 스트라이커의 공격. 자, 레프트 센터, 아니 레프트 센터래. 레프트 CDM, 레프트 씨디엠은 홀딩의 볼 위닝이고요. 오른쪽 씨디엠은 박스 크래셔입니다. 자, 왼쪽 풀백은 수비, 오른쪽 풀백은 다재다능. 자, 여기는 수비수 그리고 골키퍼입니다. 자, 이렇게 왜 놨냐? 제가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저희 포메이션이 사일삼이기 때문에 사일삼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어벤포의 지원이잖아요. 어벤포의 지원은 무엇을 하냐면, 얘가 만약에 여기에 공간이 너무 많이 공간이 너무 많이 없을 때, 공간이 없을 때, 수비수들이 막 이렇게 달려있을 때 이 어벤포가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지원을 해줍니다. 자, 그래서 지원을 해줘서 이렇게 공을 받으러 내려옵니다. 어벤포 지원이. 자, 그래서 어벤포 지원이 이렇게 내려온 와중에 이 섀도우 스트라이커는 이 저희 스트라이커 자리로 이렇게 올라갑니다. 자, 그러면 이게 그냥 저절로 스위칭이 되겠죠. 어벤포와 섀도우 이렇게 둘이 스위칭이 되고, 자, 여기 인사이드 포워드의 로밍은 이제 공간을 찾아서 움직여줍니다. 공간을 찾아 움직여줘서 여기서 뭐 여기로 패스를 하든지 여기로 패스하든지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더 좋은 빌드업 방법은 여러분들 저희가 공을 뺏었잖아요. 공을 뺏었으면, 자, 이 공을 어디에 주면 되냐? 이 공을 뭐 홀딩으로 줘서 박스 크래셔로 줘도 되고, 아니면 바로 박스 크래셔로 줘도 됩니다. 자, 저희의 이 포메이션의 킥은 이 박스 크래셔입니다. 이 박스 크래셔가 이렇게 공을 몰고 가서 이 열린 공간을 찾는 거예요. 인사포, 뭐 어벤포, 섀도우 스트라이커, 인사포, 뭐 여기 홀딩으로 다시 줘도 되고, 이 열린 공간을 찾아서 패스를 넣어주시는 거예요. 만약 여기 인사포가 이렇게 비었다 그러면 여기 빠르게 주시고, 이 어벤포와 섀도우 스트라이커의 이 스위칭을 보면서, 만약에 이 어벤포가 이렇게 내려가고 섀도우 스트라이커가 앞으로 있잖아요. 그럼 수비수 이렇게 딸려옵니다. 그럼 저희한테는 이 공간, 이 공간이 남아있어서 이렇게 인사포가 들어가서 바로 스루를 주시고 골로 이어지는 이런 골도 좀 많이 나왔고요. 아니면은 아예 이렇게 윙으로 빌드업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윙 한번 빌드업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윙은 어떻게 빌드업하냐? 만약에 여기 박스 크래셔에서 윙이 이렇게 내려와서 윙을 받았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뭐 일 대일 할 거 아니에요. 윙으로. 윙으로 일 대일에서 윙으로 여기서 어디로 주면, 주냐면 이 섀도우 스트라이커 아니면 어벤포로 주면 베스트고, 아니면 만약에 없으면 이 박스, 박스 크래셔가 이렇게 올라올 거예요. 여기서 윙에서 박스 크래셔를 주셔도 되고, 아니면 열린 뭐 어벤포나 뭐 섀도우 스트라이커 이거 줘, 줘도 됩니다. 이렇게 여기서 바로 뭐 박스 크래셔로 줘서 섀도우 스트라이커로 주고 뭐 여기 다시 인사포로 주든지 아니면 이 어벤포로 다시 주든지 해도 되고, 아니면 인사포 아니면 다시 섀도우 스트라이커 어벤포 내려오는 거 보고 어벤포 주고 이 박스 크래셔 이렇게 달려가는 거 보고 박스 크래셔 패스 이렇게 슈팅 뭐 마무리 이렇게 해도 됩니다. 자, 일단은 저희의 이 포메이션의 킥은 박스 크래셔입니다. 자, 저희가 박스 크래셔를 나가지고 이 풀백의 다재다능이 이제 일어납니다. 이 풀백의 다재다능이 이 공간이 빈 거를 보고 어? 홀딩이 하나가 남았네? 그럼 나는 이 공간을 좀 막아줘야겠다 해가지고 얘는 에이아이로 살짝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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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요. 그럼 박스 크래셔가 내려올 때까지 그 공간을 살짝 커버해준 다음에 얘는 다시 자기 자리로 가고 박스 크래셔가 이렇게 내려오는 이런 식의 수비와 어, 공격이 된다. 사이일삼. 네, 그래서 저, 저, 여러분 어, 기억하실 게 이 전술의 킥은 박스 크래셔입니다. 그리고 섀도우와 어벤포의 이 스위칭을 많이 보시면은 어벤포가 이렇게 내려와서 수비수를 끌어오고 섀도우 스트라이커가 이렇게 침투를 하는 이런 것도 많이 나옵니다. 뭐 윙에서 이렇게 있는데 어벤포가 이렇게 내려오고 섀도우 스트라이커가 혼자 이렇게 있는 이런 상황도 많이 나오니까 여러분들 이 스위칭을 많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저는 여러분들 일단은 영상을 먼저 보시고 하이라이트 보시고 어떻게 제가 운영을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공격을 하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여기까지 낫미였고 여러분들 하이라이트 보시고 오세요.
Yeah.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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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ll make it better. Bet you can't see me stutter. I'll do what I can do. You do you, I do me. Okay, okay, I'll make it better. Bet you can't see me stutter. I'll do what I can do. You do you, I do me. 생각 따위 못 해봤지 내가 못하는 꿈. 지는 거 빼고 다 잘하는 나 엄친아 who. But it's based on my true story. 도인은 뺐지 이건 실화니까 you Tory. Uh. 바닥에서 올라왔어. Free, free, 내가 찾아. 관심 따위 필요 없어. Better, better, do it better. Broke my leg 근데 살아왔지 두 개로 하염없이 걸어왔지 걔네들과는 다르게. Do better, 두 배로 행복해지지 삶을 생각 안 하는 너네들과는 달리 관리 안 하지. 대중들 관심 필요 없어. 또 나는 그대들은 I don't give a fuck, but you do all that shit with that strong ass teeth. Bet I can't see you cause you're weak as shit. 그래, 이 년 전 I was on my hope, but 던져버린 바닥공 바로 어디 발악해봤자 정병이 돼. 사람 취급을 안 해. 힘든 병원에 간대. 바닥에서 올라왔어. Free free 내가 찾아. 관심 따위 필요 없어. Better better do it better. 모두를 갈라치는 이 나라의 법. 사람들이 무서워하는 망할 것의 겁. 나는 깨부셔서 커버 I cut that shit with all my gut. Bet you didn't see the strong ass.
자, 그래서 방금은 이제 전술의 공격, 이제 공격을 어떻게 하는지, 공격은 어떤 방향으로 하는지 여러분들이 보시고 오셨는데요. 자, 이제는 저는 이 게임, 이 전술 말고 이 게임의 수비의 방향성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어떻게 수비를 해야 되고 어떻게 수비를 해야지 상대보다 좀 더 덜 실점을 할 수 있는가. 자, 수비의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공으로 공격을 나갔는데 뭐 공격하다가 실패했을 거 아니에요. 뺏겼어요, 공을. 자, 공을 뺏겼습니다. 자, 그러면 상대가 이제 역습 상황입니다. 역습 상황. 자, 여기서 만약에 상대가 이렇게 공을 주고 여기서 이제 상대의 공격 상황이면은 많은 사람들이 실수하는 게 어떤 실수냐. 자, 많은 사람들이 실수하는 게 여기서 어, 아, 역습이네? 그럼 난 얘를 바꿔가지고 얘를 이렇게 한번 가봐야지. 이 선수가 빈 순간 얘가 이렇게 침투하고 얘가 이렇게 패스를 하면서 저희는 그냥 골키퍼랑 일 대일하고 그냥 먹히는 거예요. 절대 안 돼요, 이거. 절대 하지 마요, 이거. 이거는 진짜 안 좋아요. 안 좋은 습관입니다, 여러분들. 자, 여기서 어떻게 수비를 해야 되냐? 자, 어, 아, 여기서 얘를 바꿔야 되냐? 아니에요. 여기 저희는 홀딩, 박스 크래셔, 얘네들이 씨디엠이잖아요, 씨디엠. 얘네들 커서를 잡고 쭉 내려오는 거야, 얘네. 쭉 내려오는, 쭉 내려오는 거야. 쭉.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계속 이렇게 갈 거 아니야, 게임이. 게임이 이렇게 갈 거 아니야. 여기서 그냥 우리는 얘를 잡고 쭉 와다다다다다 해서 내려오는 거야. 그러면 얘로 계속 괴롭히는 거야, 계속. 어, 그러면 얘로 이렇게 패스가 가면 어떡해요? 저 여기 수비가 없잖아요. 아니야, 수비는 벌써 내려와 있었어요. 어, 수비는 벌써 내려와 있을 거야. 자, 그러면 어, 여기로 패스하면 여기 얘 잡아요, 얘. 절대 얘 잡지 마세요. 여러분들 절대 이 포백 잡지 마세요. 이 박스 안이 아니면은 절대 잡지 마세요. 위험해요. 엄청 위험합니다. 그러면 저희는 이 홀딩을 잡아서 홀딩을 계속 괴롭혀줍니다. 계속 괴롭혀줘. 계속. 계속, 계속, 계속 괴롭혀줘서 이 홀딩을 뺏는. 어, 얘네 씨디엠으로 뺏어야 돼요, 여러분들. 지금. 지금 상황은 이 씨디엠으로 뺏는 게 최고입니다. 자, 씨디엠으로 쭉 내려와서 뺏어줍니다. 자, 만약에 선수, 이 상대방이 빌드업을 한다 시-, 싶으면 상대방, 상대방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빌드업하러 올 거 아니에요. 상대방도. 상대방도 이렇게 빌드업하러 오면은 이렇게 할 때는 이렇게 막아주고 가운데만 우리 막아주는 거야. 이 빈 공간을 계속 막아주는 거야. 이 수비수 사이 빈 공간을 이 홀딩으로 이렇게 막아주는 거예요. 똑같이 이렇게 갔다가 뭐 뒤로 가잖아. 이렇게 뒤로 가잖아. 절대 이렇게 붙지 마. 그냥 이렇게 멀리 멀리 멀리서 자키만 넣고 자키 자키 엘투 아니면 엘티 엘티 누르면서 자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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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계속 막고 있어. 막고 있어. 계속 계속 막고 있으면서 이렇게 이렇게 가면은 이번에 얘로 바꿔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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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만약에 이 상대방이 윙으로 간다. 윙으로 가면은 얘가 이렇게 가면은 위험하잖아요. 여기가 비어가지고. 여기서는 위, 만약에 윙으로 간다 하면은 얘로 붙는 거예요. 이제 풀백으로. 풀백으로. 근데 이렇게 붙지 마세요. 절대. 이 공간만 지키세요. 이 공간만. 얘가 이렇게 못 오게만 지키세요. 그리고 절대 여러분들 태클키, 뭐 엑스박스는 이응, 아 엑스박스는 이응, 저 플레이스테이션 이응, 엑스박스는 B. 절대 이거 남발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그냥 자키 엘투 알티 엘티 누르면서 기다리세요. 이 공간을 막는 거예요. 공간. 공간을 막으면서 기다리는 거야. 공간을 막으면서 기다리다가 만약에 상대방 다시 이쪽으로 간다? 그러면 다시 홀딩. 다시 씨디엠으로. 씨디엠으로 괴롭혀. 쭉 괴롭히면은 언젠가 한 번은 씨디엠이 뺏는 타이밍이 올 거야. 그 뺏는 타이밍을 맞춰서 우리는 이렇게 가요. 만약에 상대방이 이 수비수가 이렇게 와다다다닥 온다? 그럼 우리 어 여기 공간 열렸네? 스루 줘야겠네? 골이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이 상황을 많은 사람들이 모르는 것 같아가지고 이 수비수를 끌고 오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만약에 여러분들 이 수비수 한 명을 끌고 오잖아요. 라인이 그냥 흐트러집니다. 지금 이 게임이. 라인이 막 이, 이러, 이러게 돼. 이렇게. 이렇게 돼. 그러면 얘는 열렸다. 스루 슛. 어, 지금 수비수 절대 끌어오지 마세요, 여러분들. 역습 상황일 때는 수미를 끌고 오세요. 아, 제가 그, 그것도 영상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영상 보시고 제가 어떻게 수비를 하는지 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것이 바로 제 에프씨 이십육의 수비 상황이었고요. 수비하는 법, 그 다음에 만약에, 아 그리고 하나 더. 만약에 상대방이 이제 이렇게 공격을 하는데 내 박스 안으로 들어오려고 한다. 막 빌드업 이렇게 와-, 완벽하게 했어, 상대방이. 빌드업 이렇게 완벽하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 상대방이 이렇게 박스 안에 들어올 것 같아. 어, 내 씨디엠을 뚫었어. 그러면 재빠르게 얘가 이렇게 들어올 거를 대비해서 빠르게 이 포백 중에 한 명, 포백 중에 한 명 이렇게 바꿔가지고 이렇게 박스 안에서는 무조건 포백 중에 한 명을 끌고 와서 수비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이게 바로 수비 방법이고요. 어, 영상도 같이 있으니까 영상 보시면서 한번, 어, 잘 습득, 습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전 여기까지 낫미였고요. 여러분들 영상으로 확인하시죠. 빠이빠이.
Yeah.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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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ll make it better. Bet you can't see me stutter. I'll do what I can do. You do you, I do me. Okay, okay, I'll make it better. Bet you can't see me stutter. I'll do what I can do. You do you, I do me. 생각 따위 못 해봤지 내가 못하는 꿈. 지는 거 빼고 다 잘하는 나 엄친아 후. But it's based on my true story. 부인은 뺐지 이건 실화니까 유토리아. 바닥에서 올라왔어. Free, free, 내가 찾아. 관심 따위 필요 없어. Better, better, do it better. Broke my leg 근데 살아왔지 두 개로. 하염없이 걸어왔지 걔네들과는 다르게. Do better, 두 배로 행복해지지. 삶을 생각 안 하는 너네들과는 달리. 관리 안 하지 대중들 관심 필요 없어. 또 나는 그대들은 I don't give a fuck but you do all that shit with that strong ass.
자, 이렇게 수비수 영상까지 보시고 오셨는데요. 어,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낫미 유튜브 지금 삼천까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도와주세요. 자, 그리고 수비수 영상이 조금 많이 짧으셨다면 하이라이트가 제가 나중에 따로 수비수 완전편, 완전편? 완성편 하나 만들어서 오겠습니다. 하지만 좋아요가 많으면 제가 빠르게 만들어 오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빠이빠이.